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laughs> 여기는요 저희 집 옥상입니다. 오늘은 언박싱과 분갈이입니다. 아, 어디서 가져온 아이들이냐면 호산나다육이에요. 호산나다육에서 어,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소개를 했어요. 지난주에가 지났죠. 어, 했는데 어, 루돌프 목둥이 제가 딱 가져올 거면 네 개만 딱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 거의 대품도 만 원대에 살 수 있었고 다른 가격도 다 쌌었어요. 진짜 양진도 대박이고요. 블루엘프 금도 있었는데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전 딱 네 개만 가져왔어요. 네 개. 네 개. 어, 하나 꺼내볼게요. 첫 번째 보시면 이렇게 신문지를 묻혀 있으니까 음, 상자 내려놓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자를 빼고 상자 빼야죠. 보시면 첫 번째 블루엘프 금이에요. 블루엘프 금. 여러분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많이 없을 거야 아마. 많이 없더라고요 농장에. 블루엘프 금을 사장님께서 싸게 가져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져왔는데 요게 나중에는 지금 금빛 백금으로 해서 정말 많이 보이죠. 이 백금이 나중에 핑크빛으로 해서 가장자리만 어, 핑크, 연한 핑크로, 그러니까 흰색하고 보라색이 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한 보라빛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 백금까지 나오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laughs> 지금 목대는 목지라가 아직 되지 않았는데 이제 분갈이 해가지고 키우면 색감 예쁘게 보일 것 같, 보일 것 같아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키핑장에 하나 있어요. 조그만 거 누가 주셔가지고 예전에 그것도 잘 크고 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요것도 잘 키워볼게요. 이거 만 삼천 원에, 만 삼천 원에 소개가 됐었어요. 호산나다육에서요. <laughs> 그 다음에 양진도 엄청 쌌었어요. 그쵸? 양진. 양진도 만 원도 안 가요. 나 만 원이 뭐야. 칠천 원이 칠천 원. 이렇게 예쁜 군생이. 대박. 빨갛게 물들어진 양, 양진이잖아요. 음, 양진도 이렇게 쌌거든요. 그래서 양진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없어서 어, 판매를 못했을 듯 해요. <laughs> 양진도 어, 너무 좋았고요. 이것도 궁금하시면 사장님께 문자로 물어보시면 됐어요. 양진 이렇게 군생인데 음, 칠천 원밖에 안 하니까요. <laughs> 칠천 원에 소개가 됐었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아이라인 쪼꼬라는 품종이에요. 이거는 어, 저는 이거 보고 추비반이 원종 추비반이랑 좀 비슷하다 생각을 했는데 어, 그거보다 입장이 좀 달라요. 물듬은 이렇게 쪼꼬리색으로 올라오면서 라인을 그려줘요. 그려주면서 백분도 있고요. 이것도 칠천 원에 소개가 됐었어요. 칠천 원에. 이것도 칠천 원에 소개됐었고, 그 다음에 음, 이게 뭐냐면, 어, 이 루돌프가 참 인기였죠. 루돌프가 이렇게 목대가 있는 루돌프는 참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거기에 딱 이게 있더라고요. 가격은 이게 만 팔천 원. 어, 목대가 있는 루돌프 이뻐요. <laughs> 이쁘죠. 그리고 여기 제가 키우는 루돌프, 이게 루돌프 목대 보세요. 엄청, 이거 엄청 오래됐어요. 이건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건데 요거랑 요거 비교되세요? 음, 요거 이제 여름이라서 지금 많이 초록이가 있지만 나중에 가을 되면 아주 검붉은 빨간색 물들면 보여주는 진짜 이쁘거든요. 이것도 어, 제가 키우는 루돌프 묵둥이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호산나다육에서 이거를 판매를 했었다는 거, 어, 보여. 언박싱으로 해서 이렇게, 어, 많이도 아니고 근데 딱 네 개 갖고 왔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언박싱으로 보여드리면서 분갈이도 해보려고 해요. 다 뽑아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자, 그 흙을 분리를 해볼게요. 흙을 분리를 해보고요. 어, 먼저 블루엘프부터 빼보겠습니다. 분갈이 그냥 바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몇 개 안 돼서 이렇게, 이거는 블루엘프 금이거든요. 금이에요. 금. 그래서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이런 거는 좀 흙도 젖어 있고, 그래서 이거 다 털어내요. 이제 가을이라서 분갈이 할 때 그냥 부담 없이 털어도 될 것 같아요. 와, 흙냄새 너무 좋다. 흙냄새가 <laughs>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초코라인이거든요. 음, 초코라인도 이렇게 털어볼게요. 음, 라인도 이렇게. 와, 얘도 좋네요. 뿌리가 좋죠? 초코라인 목대가 있고, 그 다음에 루돌프. 음, 루돌프도 이렇게 한번 군생이고, 루돌프 목대가 있는 루돌프 진짜 보기 힘든데 어디서 <laughs> 발견을 하셔가지고 가져오셨지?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털어내야죠. 음. 펄라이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펄라이트 들어가 있고 상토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싹 털어내요. 이렇게 털어내죠. 깨끗이 털어냅니다. 상토. 어, 새뿌리 받아야 되니까 음, 한번 군생이네요. 군생 요 아이 넣고 또 이렇게 넣고, 그다음 양지. 어머 어머 <laughs> 왜 그래? <laughs> 양진. 다른 데다 놓을까? 예. 다른 데다 놓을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놓고 양진도 빼볼게요. 음. 양진은 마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사장님께서 넣으셨나봐요. 이렇게 하고 양진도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한번 군생이겠죠? 이것도? 응.
흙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개 뽑았는데 흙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어. 이것도 이제 하엽은 다 떼고 이렇게 떼고요. 해주고 사이사이 들어간 하엽은 다 떼야 돼요. 지금 아니면 음, 뗄 수가 없어요. 빡빡하게 있는 군생들은. 그래서 분갈이 할 때 다 제거를 하잖아요. 우리가 깨끗하게 시원하게 <laughs> 깨끗하게 시원하게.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 다 빼죠. 여기도 흙은 다 털어내고 자르고 이렇게. 어, 목대가 이제 굵네요. 가운데 목대가 굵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 사이사이 하엽도 있어. 네, 말끔히 제거를 했습니다. 말끔히 제거가 됐고요. 이제 분갈이를 해, 해야 되겠죠. 제가 화분을 다 준비해 놨으니까 어, 이대로 해서 분갈이 해볼게요. 얘는 치우고, 자, 루돌프부터 할게요. 루돌프 제가 음, 여기다 심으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여기가 맞을까? 좀 넓을까요? 이거 지금 다른 거 심으려다가 다른 거 안 맞아서 제가 뺐거든요. 자, 배합토를 일단 빼고, 이 배합토 넣은 거니까 놓고 얘를 앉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좀 깊이 이 정도로 괜찮을 것 같죠, 여러분? 여기 심어 볼게요. 이거는 행복추의 화분이에요. 가을 특가로 판매가 됐던, 음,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거죠. 어, 여기 어울리네요. 어, 어울려요. 그래서 군생 행복주 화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 분갈이는 흙만 준비되어 있으면 뚝딱 한다는 거. 이렇게 좀 모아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모아주면 더 이쁘죠? 옆에 화산석이 어, 있어서 화산석 막, 마감토 화산석으로 이렇게 까만색으로 하겠습니다. 음, 화산석도 좋아요. 저는 화산석 블랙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뻐요. 그냥 다육을 심어놓으면 <laughs> 고급스럽고 좀 뭔가, 제가 옷도 블랙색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laughs> 화산석 마감토도 블랙색이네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쁘죠? 여러분 이쁘죠? 이쁘네요. <laughs> 루돌프예요. 루돌프 분갈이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블루 엘프를 할 건데 얘는 롱분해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어, 좀 이렇게 심어 보려고. 이 좀 배수층을 높이 달 거예요. 이거는 좀 깊이가 깊이가 있는 화분이라서 그 목대가 하나가 딱 동그라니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심으려고 앉혔거든요. 블루 엘프 금입니다. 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는 이 화분은 저기 심청, 전주 신청다육에서 판매를 했었어요. 특가로. 특가로 판매가 됐던 거예요. 아유, 어떡하니, 잎장들이 막 떨어졌네. 이거 아까라. <laughs> 그래서 여기 너무 깊으면 조금 올리면 돼요. 이렇게 깊이면 이렇게 깊이 심었다 생각되시면 이렇게 올려서 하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는 움직이지 말라고 굵은 마사로 해서 복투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얘도 떨렁떨렁 떨렁떨렁 이렇게. 그러면 고정이 좀 더 잘 되겠죠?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거는 호산나다육에서 여러분 판매를 했고요. 현재도 판매 중인 다육들입니다. <laughs> 문의 부탁드려요. 마음에 드시면. 이게 블루엘프 금이에요. 롱분해 심었습니다. 롱분해 심었고요. 와, 뚝딱 잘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쪼, 아이라인 초코예요. 그것도 배수충 제가 깔아놨어요. 깔아놨고 여기다가 목대가 있네요. 아이라인 초코. 목대 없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약간 푸른색 계열의 음, 백자토 화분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 맞죠? 같은 푸른색 계열에다 심으니까 이쁘네요. 이렇게 심었습니다. 뚝딱 심었습니다. 이뻐요. 분갈이 언박싱에서 분갈이까지 지금 다 보고 있어요. 뽑아가지고 다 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분갈이 철이라서 지금 하나라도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언박싱과 분갈이를 같이 <laughs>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이거는 화산석 검은 돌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laughs> 이렇게 됐다. 예쁘죠? 음, 예뻐요. 잘 어울리네요. 여기다 했고요. 그 다음에 양지는 여기다 할 거예요. 이거는 행복추. 와, 뿌리가 엄청 실하네요. 행복추거든요. 행복추의 그 가을 특가 화분이에요. 여기다도 이렇게 딱 맞죠? 사이즈가. 양진 군생. 양진도 너무 싸다. 이거 칠천 원이 진짜 싼 건데. <laughs> 양진이 의외로 가격대가 있어요, 여러분. 싸지 않아요. 네, 칠천 원, 만 원대, 만 원도 안 가는데 너무 싸지. 사장님 이번에 통 크게 쏘시, 쏘신다고 했는데 명절 앞두고 여러분들 기분 좋은 명절 나시라고 됐으면 싸게, 싸게 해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싸게 해갖고 냈거든요. 그래갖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셨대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와, 예쁘죠? 딱 맞네, 화분하고. 이뻐요, 이뻐. 양진 군생입니다. <laughs> 이쁘네요. 아, 제가 좋아합니다. 제가 심어놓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것도, 어, 이것도 이걸로 검은 돌로, 아, 이거는 마사로 할게요. 음, 마사로 이렇게 굵은 마사, 요 복토를 이렇게 해줍니다. 삥 둘러서 안쪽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어, 옥대 있는 부분까지 마사를 집어, 집어 넣어야지 이 아이들 그 정도 하고 또 상토가, 어, 닿지 않아야지 좀 무마름이 좋죠. 빨리 말아. 이렇게 해서 완성했네요. 와, 분갈이와 언박싱을 한꺼번에 했습니다. 해결했습니다. <laughs> 이쁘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 호산나 다육표 다육들, 어, 언박싱과 분갈이를 함께 했네요. <laughs> 요거는 찬조 출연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루돌프 군생이고요. 어, 나머지 네 개는 호산나 다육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다육들 언박싱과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요거는 블루 엘프 금이고요. 여기 화분에 이렇게 심어봤고요. 블루 엘프 금. 그 다음에 와, 루돌프 군생 대박. <laughs> 너무 좋, 너무 예쁘죠? 어, 루돌프 군생입니다. 여기다 심어봤고요. 그 다음에 양진 군생도 완전 이것도 좋았어요. 너무 예쁘죠? 양진 군생입니다. 이거 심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초코라인이에요. 아이라인 초코, 아이라인 초코. <laughs> 요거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의 분갈이와 언박싱 했습니다. 이거는 호산나 다육에서 데려온 다육들이고요. 아, 저는 행복한 꽃 해나다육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